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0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삶 속에서 형통할 때도 있었고 고난을 겪을 때도 있었어요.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었습니다. 잘못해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었지만 잘했을 때도 어려움을 겪었어요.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왕한테 억울하게 골리앗을 탁 물리치고 오니까 상을 주고 포상을 하고 칭찬하기는커녕 사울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도리어 죽이려고 애를 썼어요. 그것뿐입니까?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오랜 시간 도망 다니며 살아갑니다. 우리 서희가 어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자리로 이렇게 앉히고 우리와 함께 하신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서희랑 우리랑 대단한 차이가 나는 건데 제가 볼 때는요, 도토리 키재기예요. 조금 어른인 것 같지만 우리는 여전히 유치하고 여전히 넘어질 때 많고 여전히 불안해하고 여전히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다윗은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했어요. 다윗은 잘못했을 때 매도 맞았어요. 다윗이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그 아들을 데려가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잘못했을 때 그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나중에 도리어 다윗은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다니는 신세가 될 정도로 힘든 시간들을 보냈어요. 하나님의 벌이 무섭기도 했지만 그 벌을 통해서 다윗은 삶 가운데서 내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잘못했습니다 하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 회복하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찬송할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회복이 뭐가 다 잘 돼서야 하는 회복이 아니에요. 이제는 다윗은요, 고난 가운데서도 웃을 수 있고요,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 믿음을 경험합니다. 형통할 때 슬플 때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할 때 다윗은 잃어버렸던 웃음과 기쁨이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합당한 때에 그를 환난에서 건지시고 그의 예전의 형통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비로소 다윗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은혜를 구하며 간구할 때 다윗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기도는 응답되었습니다. 그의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오늘 본문의 11절의 고백이 나와요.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었다. 하나님의 소원은 여러분의 슬픔이 변해서 춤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표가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신 하나님이면 뭐 그래봤자 뭐 하나님 아유 말씀만은 고맙습니다. 그런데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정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냥 부르시고 그냥 놔고 팽개쳐 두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은 책임지시는 분이에요. 때로는 매를 들어서 때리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한없이 인내하시면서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목적은 뭐냐면 우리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춤추게 하기 위해서다. 그것이 하나님의 목표라는 겁니다. 댄스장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가 춤을 추는 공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깨가 막 덩실덩실, 제가 좀 끼가 있어요. 막 덩실덩실 이렇게 춤을 추고 싶은데 그 끼를, 그래서 이제 지휘를 하니까 조금 이렇게 좀 흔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안에 어려서 그런 끼가 있어요. 막 흥이라는 게 있어요. 음악을 들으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음악에 맞춰서 들썩들썩해요. 사람 안에 저만 그러겠습니까? 그러고 싶어요. 근데 다 죽였어, 사람들이. 내가 왕년에는 좀 철없어서 막 춤도 추고 막 까불고 그랬는데 이제는 까분다고 뭐라 그래, 뭐 너 미쳤냐고 뭐라 그래, 뭐 좋게 안 봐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웃을 일도 좀, 그러니까 춤, 이게 흥이 다 죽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본래 하나님 앞에 춤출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남자고 여자고 너무 좋아서 그 춤이 어디 나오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요. 그리고 앞에는 홍해가 기다리 바다가 탁 놓여있고 뒤에서는 죽이려고 병거를 들고 애굽 군사들이 쫓아와요. 이건 꼼짝없이 죽게 생겼어요. 그런 상황에서 홍해를 가르치고 거기를 건너게 하고 그 뒤에 또 막 건너니까 나만 건너는 게 아니라 이 바다가 우연히 열렸으면 애굽 군사들도 건널 수 있어야 되는데 애굽 군사들이 다 바다 가운데 딱 왔을 때 딱 덮여갖고 다 수장돼 버렸어요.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고치며 꽹과리치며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고 춤추다가 또 그 다음에 원망을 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인정한 뒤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그 내 하나님이 될 때 우리가 한 가지 고민에 빠지는 것은 그 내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하나님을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서희가 약속을 했어요. 저는 서희를 또 믿어보는 거예요. 괜찮아요. 못 지켜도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린아이들처럼 우리에게도 계속 기회를 줘요. 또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줘요. 아, 미워할 수 있잖아요. 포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또 기회를 줘. 그게 사랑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근본이 사랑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예배를 방해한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삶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한다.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방해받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마음이 아파. 하나님의 소원이 어디에 있냐면 우리의 어렸을 때 그 기쁨이 행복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게 언제 진노가 머물렀어요? 다윗에게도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으로 매를 들어서 야단치실 때가 있었어요. 그것 또한 사랑이에요. 왜요? 매를 안 맞으면 정신을 안 차릴 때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노염은 계속되는 게 아니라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잠시 잘못된 행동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잠깐 노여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노염을 쉽게 또 풀어주셨어요. 다시 기회를 주시고 회복시켰어요. 다윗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룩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했을 때 슬픔과 고통의 베옷이 벗겨졌다. 베옷이 언제예요? 사람이 죽었을 때 입는 옷이에요. 자식이 죽었을 때 다윗은 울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잘못한 것을 돌이키면서 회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을 만나자 하나님 앞에는 반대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 되니까 그때부터 다윗은 도리어 담대해집니다. 다윗은 기쁨으로 둘러싸이게 됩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혹시 고난 속에 계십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그냥 형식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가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도예요. 하나님께 은혜를 도우심을 구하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아, 나 정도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 정도는 하나님 한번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결심해도 잘 안 돼요. 또 넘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도 나를 기다려 주십시오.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다윗의 기도는 이런 기도였어요. 아, 내가 뭐 좀 해보겠다. 그게 아니에요. 나 같은 사람도 버리지 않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은 회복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회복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자신을 슬픔 속에서 건지시고 회복시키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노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폭풍우가 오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지만 폭풍우가 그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기를 잊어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시 찾으며 하나님의 백성 왕의 자녀들처럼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할 수 없이 계속 폭풍우 가운데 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할 수 없이 슬픔 속에 두시고 주의 얼굴을 가리우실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7절에 주의 얼굴을 가리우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했어요. 10절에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고 변했습니다. 더 이상 폭풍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평안할 때만 누렸던 기쁨과 노래가 이제는 폭풍우 가운데서도 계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폭풍 가운데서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회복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버리시지 않을 거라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에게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늙고 병든 육신 가운데서도 사망 가운데서 다시 우리를 건지시고 회복시키실 줄 믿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다시 회복시킬 줄 믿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 기쁨이 회복되었습니다. 이 기쁨은 단지 고난이 지나가서 생긴 기쁨이 아닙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기 때문에 생긴 기쁨입니다. 아버지를 만난 거예요. 그 아버지가 보통 분이 아니에요. 내 하나님이 보통 분이 아니에요. 사람은 결심해도 책임질 수 없지만 하나님은 결심하면 책임질 수 있는 분, 그분을 경험했다는 말씀입니다. 드라마를 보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내게 밥 해주고 돈 벌어줄 사람이 생겨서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드라마 속의 주인공들이 반대로 내 것을 다 주고도 다 희생하고 잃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소중한 사람을 만나고 그 소중한 사람이 생겨서 이제는 내가 단 하루를 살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삶의 이유와 목표가 생겨서 행복해합니다. 이런 사랑을 만나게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행복합니다. 이런 사랑을 했었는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변해서 식어서 힘들어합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다시 이런 사랑을 회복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 사람을 위해서라면 이제 내가 어떤 고생을 해도 어떻게 죽어도 행복하다고 비로소 고백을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그거를 이 드라마 속 주인공들은 참 잘해요. 전혀 이유 없이 대가 없이. 근데 요즘 드라마는 너무 계산을 많이 해가지고 복잡해요. 아, 저렇게 들어가면 내가 드라마 속에 들어가도 힘들겠다. 아, 저런 사랑 버티기도 힘들겠다. 근데 옛날 드라마 또 그래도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한 드라마는 어때요? 그래도 부족하고 못났는데도 불구하고 아, 건강할 때가 아니라 몸이 병들고 다른 사람은 다 외면하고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옆에서 끝까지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감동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사랑에 빠지게 되면 없어도 행복하다는 거예요. 내가 마지막 죽는데도 내 간을 나눠주고 내 눈을 나눠주고 그러면서 행복하게 죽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 것을 다 가지고도 눈을 못 감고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진정한 사랑을 만나면 환경이 변해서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도리어 불행해지는 이유는 내 마음이 변해서 초심을 잃었기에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누군가 한 사람만, 내가 사랑을 해도 후회하지 않을 한 사람만 만나도 우리는 그 때문에 견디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녀 때문에 견디고 어떤 사람은 가족 때문에 견딥니다. 그런데 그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다윗은 하나님을 만나서 이 마음이 회복됐습니다. 없던 마음이 회복되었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원래 있었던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 욕심 때문에 부정하고 회피하고 숨겨있던 그 마음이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바로 그 마음을 하나님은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됐다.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띄우셨다. 우리는 기뻐하고 싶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데 우리 마음이 이것저것 이유로 너무 깔아앉았어요. 이제는 너무 낙심하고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마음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너의 처음 사랑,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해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잃어버렸던 소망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가 깨져요. 왜요? 소망 없는 사람은요, 사람한테도 행동을 막 해요. 소망이 없기 때문이에요. 내 꿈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니 이판사판으로 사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소망을 잃어버렸구나 하는 행동을 보면 알아요. 그런데 소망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막 살지 않습니다. 내가 앞으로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나 자신도 소중히 여기고 내 이웃과의 관계도 잘 유지시킵니다. 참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씀 곁을 떠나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악 중에 살면서도 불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자신이 만왕의 왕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아직 모르고 사는 사람이거나, 또 한 종류는 알면서도 거부하며 따르지 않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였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이제 양심이 화인 맞으면 죄를 짓는데 가책이 없어요. 내가 막 사는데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을 때 마음이 안 편해요. 내가 누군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에이, 내가 그냥 차라리 주고 말어, 지고 말어, 마음이 불편해요. 내가 이기고 왔는데 도리어 불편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우리는 죽어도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져주는데도 내 기쁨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의 찬송 중에 보면 후렴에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이 부분이 있어요. 너무 좋아요. 힘들 때 뭐 다른 건 다 뭐여도 이 부분을 흥얼거려요. 하나님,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가 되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기를 소망합니다. 힘든 가운데서도 이 찬양, 이 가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두려움이 변하여 한숨이 변하여 노래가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해요. 우리의 기쁨, 잃어버린 기쁨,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담대함, 그 자신감을 회복하며 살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왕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해요. 대통령의 아들보다 더 귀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왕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태복음 3장 7절에 보면 누가 너희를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해결된 것이 아니라 두려워서 그냥 문제를 회피하는 반응입니다. 그냥 잘 되길 바랄 뿐이에요. 너무 무서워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대책 없는 소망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복시키기를 원하는 그 잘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킨다는 믿음 안에 있을 때만 회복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흔들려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오늘 노력하는데 맑은 날이 계속될지 몰라요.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게 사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잘되게 하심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오늘 웃을 수 있어요. 힘든 가운데서 웃을 수 있는 것은, 박영희 성도님이 지금 파킨슨으로 날마다 몸의 컨디션은 안 좋아져요. 그런데요, 기뻐요. 감사해요. 아주 단순한 걸로 감사한다니까요. 지난주까지는 앉았다 일어났다 혼자 하셨는데 이제는 이번 주에는 그것도 잘 안 돼요. 근데 아직은 하나님 내가 똑바로 서기만 해도 감사합니다. 아직은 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잃어버린 뒤에야 사람들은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것은 모든 것을 이 땅에서 다 빼앗긴다 할지라도 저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줄 믿는 사람이 소망 가운데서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소망을 잃은 사람들은 이미 저 정도 되면 이제는 뭐 하루하루가 정말 분노와 원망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또 많은 것들을 모아서 잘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장사가 잘 돼요. 농사도 잘 되고, 너 왜 이렇게 돈이 쌓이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통장에 이제 돈이 쌓여요. 아, 몸도 좋고 계속 쌓여요. 아, 무조건 이건 잘 되는 겁니까? 막 잘 되는데 불안해요. 잘 되는데 불안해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경혼도 이제 세우고 막 그런데 또 늙어가요. 몸도 병이 언제 생길지 모르니까 막 비타민 영양제 막 다 먹는데 불안해요. 가진 만큼 불안해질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믿을 때 우리는 그 부유함도 또한 누릴 수 있어요. 궁핍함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유함 가운데 불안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것도 이유가 있는 거예요. 뭐 저 사람 저주를 받아서 뭐 이 사람은 잘나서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너가 가진 것으로 지금 너에게 준 환경 속에서 한번 기뻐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하고 나를 믿고 잘 될 거라는 걸 믿고 살아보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더욱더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생명 주시고 아직까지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유할 때뿐만 아니라 궁핍할 때도 감사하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며 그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며 회복을 경험하는 주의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